어, 올른다, 올른다. 와차. 아유, 그 와중에 또 한 마리 나오네. <laughs> 이런 씨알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.
그, 그, 거기서 나오네. 정면에.
아니야, 일 번, 조금 아까 일, 일 번대에서 나왔어요. 야, 이것도 씨알 좋네. 요런 붕어들만 지금, 이게 여덟 마리째 아침에, 어, 이렇게 나오는데, 야, 진짜, 붕어 체구가 다 베스트 체구입니다. 그리고, 어, 씨알이 뭐, 기본이 월척이고, 게다가 허리급, 허리급이 대부분입니다. 이야, 이것도 뭐 거의 허리급이네. 음. 이것도 뭐 허리급이에요. 이런 것들이, 아, 야, 근데 이, 이 삼인 낚시터 이런 거 웬일인가 모르겠어. 이거 왜 이렇게 변했나? 얼마나 그냥